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곧 스케줄 나가는데 제가 쓰는 헤어 드라이기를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요. 이렇게 머리 감기 전에 셀프캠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먼저 머리를 감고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머리를 감고 왔는데요. 말리기 전에 제가 얼마나 빨리 말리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톱워치를 갖고 왔습니다. 시작! 태어났습니다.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쓰면 쓸수록 너무 대박인 것 같아요. 제가 머리숱이 많은 편인데도 진짜 요 시간 안에 지금 제가 다 말렸거든요. 이건 정말 꿀템입니다. 머리 다 말렸으니까 나가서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아까 제가 머리 감고 삼 분 만에 다 말려준 꿀템은 바로 라이펀 미니 헤어 드라이기인데요. 디자인도 핑크핑크한 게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바람도 센데 조그만 해서 이름도 미니! 진짜 미니하죠? 근데 제가 손이 진짜 커서 더 작게 보여요. 그쵸? 진짜 이거 실제로 그쵸? 아니 근데 이게 욕실에 두면은 되게 예뻐요. 헤어드라이기 없는 집은 없잖아요? 근데 정말 무조건 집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매일매일 쓰는 필수 아이템인데 제가 라이펀 미니 헤어드라이기를 쓰는 이유는 이백구십구 그램밖에 안 되는 완전 초경량이어서 집에서도 쓰고 운동 가서 샤워할 일 있을 때 그리고 스케줄, 국내 스케줄 갈 때도 이렇게 드라이기 전용 파우치가 있어서 넣어 다니고 챙겨 다니거든요. 가끔 헤어드라이기 없는 데가 또 있더라고요. 그러면 진짜 난감해서 이걸 좀 꼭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머리를 진짜 빠르게 말릴 수 있다는 점이 너무 편하고 좋거든요. 저처럼 머리 길거나 또 숱 많으신 분들이 머리 말리는 것도 진짜 노동이나 다름없이 말리고 나면 완전 지치거든요. 근데 이 라이펀은 초강력 바람세기로 긴 머리도 오 분 안에 싹 말릴 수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이게 풍속 팔 등급 태풍급 바람이래요. 어느 정도 강력하냐면요. 이 라텍스 장갑 있죠? 이게 되게 질긴 재질인데 이 바람을 쐬주면 팡! 하고 터져버려요. 끼워주시고 쏘세요.
짜잔! 어, 진짜 순식간에 터져버렸어. <laughs> 아, 이 정도의 강력한 바람 세기니까요. 아침에 출근할 때 준비 시간이 단축되고 그리고 뜨거운 열을 발생해서 또 건조하는 방식이 아니라 강력한 바람으로 물기를 털어내는 거니까 두피와 모발에 손상을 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온도 전환 버튼을 삼 초 정도 꾹 누르면은 냉온풍 순환 모드로 바뀌면서 자동으로 온도도 조절이 돼가지고 따뜻한 바람과 시원한 바람이 순환이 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두피나 모발에 또 자극이 최소화되는 거죠. 저희 본집에서도 엄마가 이 라이펀 헤어드라이기를 쓰는데 우리 강아지들 체리채소가 목욕시키고 나서 이걸로 말려주면 진짜 완전 뽀송뽀송하게 완벽하게 드라이 되거든요. 털이 빽빽한 이중모 강아지들도 완전 가능합니다. 강아지들 털 말리는 게 제일 힘든 거 아시죠? 강아지들이 드라이기 소리를 너무 싫어한단 말이에요. 근데 라이펀은 저소음 저주파수 드라이기여서 강아지들도 편하고 주인들도 편하게 털을 말릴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분들 매일 목욕 때마다 전쟁이시잖아요. 근데 머리 말릴 때 또 미용실 놀이하듯이 장난감처럼 또 이렇게 쥐어주면 어린이 친구들이 또 한 손에 들 수 있는 또 가벼운 드라이기여서 아이 혼자서도 머리 말리기 굉장히 쉽고 온도 전환 버튼을 또 두 번 누르면 어린이 모드로 또 바뀌어요. 회전 속도가 또 낮아지고 피부에 자극 없는 적절한 온도로 바뀌면서 어린이도 굉장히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진짜 여자분들은 너무너무 공감하실 텐데요. 머리 감는 것보다 사실 머리 말리는 게 굉장히 귀찮거든요. 근데 진짜 머리 말리기 귀찮아서 안 감을 때도 있고. 아니 근데 효율적으로 감아줘. 근데 라이펀 미니 헤어 드라이기를 쓰고 머리 말리는 게 이게 귀찮다는 생각이 든 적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샵에 좀 요즘 잘 감고 가, 갑니다. 네. <clears throat> 음. 라이펀 미니 헤어 드라이기는 또 삼 년 무상 에이에스 사후 관리도 걱정 없고요. 구매 후 십 일 내 무상 환불 정책도 있다고 하니까요. 일단 한번 써보시길 강추합니다. 그럼 모두 라이펀 하세요.